짜잔. 미쳤다. 와.
얘가 냄새가 좋은 거죠, 지금?
응. 그리고 그 뒤에 거랑 섞였어요. 분갈이를 할 거예요. 저는 새로 데리고 온 얘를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내렸어요. 죽을 뻔.
난 산딸이 더 맛있었는데 친구도 산딸이 더 맛있다 하네.
아니.
언제까지 그거예요?
저 오늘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내일부터는 정상영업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받았어요. 메뉴판. 와우.
소금빵이고요.
<laughs> 무슨 맛인데요?
초코 맛이에요.
보여주세요. <laughs> 잘하노. 근데 이거 키티 쓰는 거 진짜 더럽다. 돼지도 진짜 더럽다. 귀여운 정승혜. 뒤도 이쁘네. 책갈피. 맛있다고? 진짜 맛있네.
열인데 우리가 또 위에 몇 개를 먹었으니까 한 15? 15층? 한입
아. <laughs> 눈 돌아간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헐, 귀여워. 미쳤다. 요란하다, 요란해. <laughs> 이건가 봐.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나 또 들고 왔다. 여기도 뭐 이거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귀여워. 이거는 잠글 순 없겠다, 근데. 어머나. 감사합니다.
여기 손님 오시면은 그때 아까 계셨던 그 손님. 네. <laughs> 이거 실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게 해주시는데요?
와, 미쳤다.
별똥별 같은 실이에요. 이 실은 제가 아끼는 실이라 자주 안 쓰거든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너무 예뻐요.
이것도 못 구해가지고 이제 다 쓰면, 네, 다 쓰면 못 구해요, 이것도.
어, 진짜요?
그래서.
너무 예뻐. 그리웠다. 이들 리조또. Happy Wednesday.
그냥 이거 살아보고 괜찮으면은.
<laughs> 강제요.
<laughs>
어머, 어떡해.
할 수 없지 뭐. 탄채로 만들어야지.
미쳤는데? What? 애플민트 얼음이라니.
항상 이제 누구냐에 따라 메뉴를 고르.
대박이다.
조금 무서워.
어머나, 어머나. 했는데. 와, 장난 아니다. 아니, 여기 흑백 요리사야? 흑백 요리사야, 여기? 저거 딜이에요?
이거 그거 뭐냐? 어디
딜? 아, 딜. 와, 딜 줬어? 와, 미쳤다. 어머나, 세상에.
귀엽네.
<laughs> 우와. 우와.
엄청 시원해요, 맛있어.
와.
와우. 와우.
어떻게 해야 돼?
와.
예쁘게 찍으자. 예쁘게 찍으자.
어? 아니 그냥 영상이야, 영상. 짠.
아, 영상?
어. 와, 미쳤다. 벌써.
<laughs> 맞아, 기안84 느낌이야.
닌자. 닌자. 나 닌자 들어봤어. 어, 닌자. 잘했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 그니까.
그 임장 뭐 이런 거 막 계속 하더만 아 여기 그거 주택 사놔야 되겠다라면서 막 이렇게 사놨는데 그걸로 그냥 주택 청약 그거.
부산역 가는 길.